안녕하세요, POE하는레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컬티스트 변성 금단의 의식 COC 빌드의 고자본 업그레이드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드업 소개. 고자본 업그레이드에서는 다음의 요소로 데미지를 증가시키고 편의성을 증가시켜주게 됩니다. 첫 번째로 치명타 확률을 다음의 방식으로 추가하는 것으로 치명타 증가 보조 대신 다른 보조gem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데미지 증폭을 추가로 얻을 수 있는 한편 회오리 바람의 범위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더 멀리서 적을 공격할 수 있는 이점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오십이 퍼센트 이상을 확보하는 것으로 초당 공격 횟수를 십 점 일공만큼 늘려주는 것입니다. 기존 십사 퍼센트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세팅에서는 초당 칠 점 오칠회로 공격하는 한편 오십이 퍼센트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세팅에서는 십 점 일공회로 적을 공격하기 때문에 약 삼십삼 퍼센트만큼 데미지 증폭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맹공, 순풍을 활용해 이동속도를 기존에 비해 이십 퍼센트가량 더 증가시키게 됩니다. 먼저 십 점 일공의 초단 공격 횟수를 확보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맹공, 순풍 등을 활용해 공격 속도를 늘려줍니다. 이 옵션들은 이동속도까지 증가시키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더 빠르게 전투를 진행할 수 있는 이점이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치명타 확률 추가 세팅을 통해 보조잼을 변경하는 것으로 데미지를 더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이 퍼센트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증가 옵션을 확보하는 것으로 십 점 일공의 초단 공격 횟수를 확보하여 삼십삼 퍼센트의 데미지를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과정에서 맹공, 순풍을 도입하기 때문에 더 빠르게 전투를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빌드를 세팅하는 것으로 데미지가 더 높아져 패스 오브 엑자일 내에 수행하는 대부분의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는 빌드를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템 제작. 다음에 아이템들을 제작하여 빌드에 필요한 옵션을 확보해 주도록 합시다. 먼저 레어 무기는 다음의 옵션을 가져와야 하며 이 무기를 제작하기 위해 아이템 레벨 칠십삼 이상의 제국 양날 단검을 구매하도록 합시다. 이후 기를 찢는 혐오의 에센스를 사용해 치명타 확률을 붙여주면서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일 티어 옵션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소멸의 오브로 옵션이 네 개가 되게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이후 분열의 오브를 사용해 치명타 확률 또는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이 분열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공했다면 대장장이의 숫돌로 퀄리티를 이십 퍼센트로 맞춰주신 뒤 기를 찢는 열의의 에센스를 사용해 공격속도 옵션을 붙여주면서 치명타 옵션을 추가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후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인 뒤 장막의 카오스 오브를 사용해 장막 옵션을 붙여주도록 합시다. 이 과정에서 접두어 옵션이 모두 채워졌다면 소멸의 오브로 접두어 옵션을 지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물리피해 증가 옵션을 붙이고 장막을 해제해 주문 피해 또는 카오스 피해 옵션을 띄워주도록 합시다. 실패했다면 다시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인 뒤 장막의 카오스 오브를 사용해 다시 장막 옵션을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성공했다면 무조건 명중 옵션을 붙이고 Divine Orb를 사용해 공격 속도를 이십팔 퍼센트 최하로 맞춰서 초단 공격 횟수를 일 점 구이로 맞춰줍니다. 마지막으로 푸르미 작업대로 퀄리티당 효과 범위 증가 옵션을 붙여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작 레어 장갑은 다음의 옵션들을 가져와야 하며 이 장갑을 제작하기 위해 원소 저항 옵션이 분열된 성기사 장갑을 구매하도록 합시다. 여기에 방어구 장인의 숫돌을 사용하여 퀄리티 이십 퍼센트를 맞춰주신 뒤 기를 찢는 열의 에센스를 사용해 공격속도 옵션을 붙이면서 지능 일 티어가 나올 때까지 반복해줍니다.
이후 자결의 총주기 옵션을 하나 붙인 뒤 섬뜩한 카오스 오브, Exalted Orb를 사용해 방어도, 에너지 보호막 옵션 일 tier를 띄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대로 에너지 보호막 옵션을 붙여서 에너지 보호막이 백오십에 가깝게 확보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후 하급 섬뜩한 영액으로 징표 효과 증가를 가져오고 하급 섬뜩한 불씨로 명중시 낙담 유발 옵션을 붙여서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작 레어 장화는 다음의 옵션들을 가져와야 하며 이 장화를 제작하기 위해 아이템 레벨 팔십사 이상의 성기사 장화를 구매해 주도록 합시다. 이후 정제의 오브, 진화의 오브를 사용한 뒤 변화의 오브, 확장의 오브를 사용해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증가 옵션 일 tier 옵션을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제왕의 오브를 사용한 뒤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이고 수확 물리 재련으로 물리 피해 일부를 추가 번개 피해로 획득 십자군 옵션을 가져오도록 합시다. 이 과정에서 십자군 옵션이 세 개 이상일 경우 소멸의 오브를 사용해 십자군 옵션이 두 개가 되도록 해주면 되겠습니다. 십자군 옵션이 두 개일 경우에는 지배의 오브를 사용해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옵션을 고양된 등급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실패했을 경우에는 다시 변화의 오브 작업을 시도하여 고양 작업을 완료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후 순풍 옵션이 있는 장화를 구매하는데 다음과 같이 사냥꾼 옵션이 반드시 순풍 옵션이 있는 것만 구매해주도록 합시다. 이후 제작한 장화와 순풍 장화를 두고 각성자의 오브를 사용하여 다음과 같이 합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만약 접두어가 모두 채워져 있을 경우 이동속도 옵션이 붙은 경우에는 그냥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라면 소멸의 오브 작업을 사용하여 접두어 한자리를 비워주셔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전미어가 비어있을 경우에는 전미어 변경 불가를 사용 후 수확 냉기 재련을 사용해 냉기 저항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전미어 변경 불가를 사용한 뒤 장막의 카오스 오브를 사용하고 집중시 회피 증가 옵션을 붙여주신 뒤 이동속도 증가 옵션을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어구 장인의 고철로 퀄리티를 올려주신 뒤 에너지 보호막 관련 옵션을 추가해 주도록 합시다. 이후 Divine Orb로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옵션을 십구 퍼센트 이상 맞춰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중시 맹공 획득 반지를 사용하며 다음과 같이 아이템 레벨 팔십삼 이상의 레어 결합 반지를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기를 찢는 멸시 에센스를 사용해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을 붙이면서 지능이 일 tier가 붙을 때까지 반복해 주도록 합시다. 지능 일 tier 옵션이 붙었다면 소멸의 오브로 전미어 한자리를 지어주신 뒤 전미어 변경 불가 수확 화염 재련을 통해 저항을 삼십 퍼센트 이상 붙여주도록 합시다.
실패했다면 소멸의 오브를 사용해 주시고 다시 전미화 변경 불가, 수확 화염 재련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공했다면 다시 전미화 변경 불가를 사용 후 수확 방어 재련을 통해 회피 옵션을 띄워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본질의 기폭제를 사용하여 지능을 높여주시고 에너지 보호막을 작업대로 붙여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 세팅. 변성 금단의 의식 COC 고자본 업그레이드에서는 다음의 아이템들을 사용해주게 됩니다. 먼저 무기는 제작을 통해 초당 공격 횟수 일 점 구이와 치명타 확률 십 점 팔 이상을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제작을 통해 공격속도, 지능, 저항, 에너지 보호막을 높여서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장화는 제작을 통해 순풍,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증가, 이동속도 증가 옵션을 가져와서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맹공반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명중시 맹공 옵션을 얻으며 제작을 통해 지능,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저항, 회피 옵션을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에 사용하던 명계의 조임새에서 민첩 및 지능으로 작업대 옵션을 변경하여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기에 사용하는 심연 주얼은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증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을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얼은 다음의 주얼들을 사용해 주도록 합시다. 먼저 형언 불가가 붙은 카오스 피해 대형 스킬 군주얼을 사용하여 시체 폭파 옵션을 확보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급소, 신속한 도주 옵션이 있는 치명타 중형 스킬 군주얼을 구매하여 사용해 주도록 합시다. 신속한 도주와 대형 스킬 군주얼에서 붙은 불경한 은총 두 개를 포함하여 최종적으로 육십이 퍼센트의 공격속도 증가 옵션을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합리적인 교리 주얼을 구매하여 부정지대 생성을 통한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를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련 사용 시 명중시 에너지 보호막 회복 옵션을 사용하는 것으로 초당 천오백에 가까운 에너지 보호막 회복을 추가해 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레어 주얼 다섯 개에서 다음의 옵션들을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먼저 스킬 장비 효율 증가 주얼을 구매하며 여기에 에너지 보호막 증가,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옵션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과 같이 민첩 및 지능이 있는 주얼들을 구매하여 부족한 민첩을 보완하여 마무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템을 세팅하는 과정에서 특정 저항이 높다면 수확 작업대에 저항 변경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모든 저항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세팅해주면 되겠습니다. 플라스크 세팅은 기존과 동일하므로 변경사항 없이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용병은 열광을 사용하는 잔혹한 여주인 사용을 권장하며 다음의 아이템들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 다음의 버프 및 디버프를 얻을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소개된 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패시브 트리. 먼저 기존 구십이 레벨 패시브 트리에서 감시자의 눈 jewel을 변경하기 때문에 비포식자 노드를 다음과 같이 반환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원소의 순수함을 사용해야 하므로 주권을 다음과 같이 할당하여 마나 점유 효율을 십육 퍼센트 추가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확보를 위해 치명타 mastery에서 모든 치명타 보조gem 레벨 플러스 삼 옵션을 할당해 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대형 스킬 군주얼 하나를 형언 불가 옵션이 있는 스킬 군주얼으로 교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의 중형 스킬 군주얼을 구매하여 연결하는 것으로 치명타 확률 및 공격 속도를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의 jewel들을 차례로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구십오 레벨이 필요하며 포인트가 남는다면 다음의 옵션들을 할당해 주시면 되고, 포인트가 모자라다면 사상의 지성소 노드를 빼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킬gem 세팅. 스킬gem은 다음과 같이 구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갑옷에는 변성 금단의 의식을 다음과 같이 육 링크로 사용해 주도록 합시다. 여기서 각성한 치명타시 시전 보조 오 레벨을 연결하고 치명타 mastery로 삼 레벨을 더 올리는 것으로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삼십일 퍼센트를 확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사용하는 것으로 효과 범위가 증가하여 전투의 편의성이 증가하는 한편 데미지를 더 높일 수 있겠습니다. 무기는 암살자의 징표와 화염질주를 다음과 같이 연결해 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방패에는 방패 돌진을 다음과 같이 삼 링크로 사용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투구에는 원소의 순수함과 결의, 단련을 계몽보조 사 레벨과 연결하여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원소의 순수함은 오십 퍼센트 점유를 가지기 때문에 계몽보조 사 레벨을 장착 및 다음에 오라 점유 효율을 확보해야 모든 오라를 활성화할 수 있겠습니다. 장갑에는 고사시키는 걸음과 응징을 향상보조와 연결하여 효과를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화에는 강철 피부를 자동화와 연결하여 사용하고 폭풍의 방패, 추가 스킬gem 하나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 스타일 및 추천 파밍. 플레이 스타일로 이제 회오리 바람이 히트 시 맹공과 순풍이 발동되기 때문에 적을 공격하는 순간 이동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것을 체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회오리 바람의 범위가 늘어나는 것으로 조금 더 멀리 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겠습니다. 보스 전투 시에는 동일하게 저주지대를 깔아주고 고사시키는 걸음을 사용하는 것으로 위축을 걸어주면서 전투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외 감시자의 눈 주어를 통해 명중시 에너지 보호막 획득 옵션을 얻어 맵모드에 관계없이 적을 공격할 때마다 에너지 보호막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파밍은 윤작 수확런을 추천하며 시간당 칠 Divine Orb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엔드게임 업그레이드에서는 마법사의 피를 포함해 오백 Divine Orb 이상의 자본이 필요하므로 자신에게 맞는 파밍 방법을 선택하여 꾸준히 자본을 모아주면 되겠습니다. 체크리스트 및 기타 세팅. 먼저 회오리 바람에서 초당 공격 횟수가 전투시 구 점 삼오에 가까운지 확인해줘야 하며 다음에 패시브 노드 및 아이템을 통해 확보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막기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에 가까운지 확인해야 하며 다음에 패시브 노드 및 아이템을 통해 확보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변성 금단의 의식창의 기타 항목에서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옵션이 오십이 퍼센트 이상인지 확인해주면 되겠습니다. 판테온은 치명타 대비를 위해 주요시는 솔라리스의 영혼의 사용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보조시는 지속 물리 피해에 대비하여 랄라케시의 영혼을 사용하거나 용암지대 면역을 위해 아버러스의 영혼을 사용하도록 합시다. 유의해야 하는 맵모드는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감폭과 에너지 보호막 회복속도 감폭 옵션을 주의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다음의 맵모드는 빌드의 방어 능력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이 모드들이 중첩되어서 붙은 맵은 플레이에 주의를 요합니다. 십육 점 오 티어 맵모드의 경우에는 다음의 옵션들을 주의해서 전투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 여기까지 변성 금단의 의식 COC 빌드의 고자본 업그레이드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리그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백 Divine Orb 이내에는 빌드업이 가능하며 데미지 증가를 통해 십육 티어 팔 모드 이상의 난이도에서도 무난하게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변성 금단의 의식 COC 빌드의 다음 업그레이드에서는 마법사의 피를 활용해 방어 성능과 데미지를 극한까지 끌어올리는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패스 오브 엑자일의 모든 컨텐츠를 무난하게 수행할 수 있는 빌드를 완성할 수 있으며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가이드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